안녕하세요, 슈펙트럼 구독자 여러분, 임투게더예요. 자, 오늘 또 간만에 살로몬 가지고 나왔습니다. 살로몬하고 자운드하고 콜라보한다는 얘기는 꽤나 전부터 나왔었죠. 근데 그게 드디어 제 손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면서 또 요새 핫한 샌디리앙 콜라보까지 제가 오늘 언박싱 갑니다. 자, 먼저 우리의 메인 자운드부터 봐야겠죠. 요거는 진짜 완전 따끈따끈 사무실에 도착한 지 한 이틀밖에 되지 않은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는 국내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가 아닐까라는 약간 국내? 오피셜은 아니고. 아무튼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번 살로몬 자운드는 윙스 2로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요게 박스가 자운드여서 이렇게 나온 거겠지? 이런 색깔은 또 처음 봐가지고 이 살로몬이 이번에 화이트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블루 포인트 박스까지 신경 쓴 그런 모습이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 열어보면 요게 나옵니다. 꺼내봅시다. 박스는 그렇게 특별한 건 없네요. 그냥 colorway가 약간 신발이랑 깔맞춤이 돼 있다 정도. 윙스 2 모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운드? 전혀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바로 이 안쪽에 정말 성의 없이 띡 자운드가 써 있어요. <laughs> 이렇게 딱 봤을 때 요게 자운드의 아이덴티티가 녹아있다라고는 설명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누리끼리 한 거 정도? 항상 이렇게 누리끼리한 색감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 블루는 어디서 튀어나온 블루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것 때문에 사는 거지. 여기 자운드. 그냥 딱 글씨 하나만 박혀있는 것 같아. 이 윙스 모델은 우리가 제일 많이 신는 XT-6 모델보다는 좀 더 하위 모델인 것 같더라고요. 얘 자체는 발매가가 21만 원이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XT6는 26만 원이거든. 디테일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살로몬의 이 조이개 옆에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윙스는 여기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렇게 들어간 건가 봐요. 이렇게 길쭉하게. 이거는 신고 벗을 때 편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하위 모델이라도 우리한테 인기 있는 살로몬의 형태를 지니고 있다. 색감을 보시면 화이트와 아이보리와 그리고 블루 컬러의 조합이에요. midsole과 여기 포인트 정도로 화이트가 들어갔고, 그리고 나머지는 아이보리와 좀 더 누리끼리한 아이보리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 가격을 주고 이 자운드 때문에 굳이 살로몬에서 이 colorway를 산다? 그건 사실 잘 모르겠어. 이거보다 나는 그냥 아식스 자운드가 더 이뻤던 것 같은? 이 shoelace 같은 경우는 화이트로 이렇게 들어갔고 아이보리를 잘 쓰는 것 같아요, 자운드가. 인솔에 자운드라고 이렇게 변함없이 적혀 있고요. Outsole 보시면 그렇게 특별함은 못 느끼겠는 그냥 평범한 살로몬이고요. 좀 더 디테일을 뜯어보자면 앞에 tongue 부분에 파란색 글씨로 XT Wings 2 이렇게 적혀 있고요. 여기 S 로고 들어가 있고 신발 안쪽에 tongue 부분에 발등이 전혀 배길 일이 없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 형태로 돼 있고요. 괜찮은데요? 근데 이 가격 주고 이 colorway를 굳이 라는 생각이 안 들 순 없어요. 블루 컬러가 굉장히 청량하다, 산뜻하다, 여름에 신기 좋겠다, 이 정도의 감상평입니다. 이게 정가라면 신을만하다. 근데 이게 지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냐. 아직 거래가 거의 안 됐거든요. 가격대가 딱 어떻게 형성이 되겠다라는 궁리조차 못할 정도의 지금 약간 편차를 보이기 때문에 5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XT6였으면 좀 더 거래가 활발하지 않았을까. 진짜 아더에러 느낌이 살짝 나는데 제 기분 탓이겠죠? 이건 자운드라고! <laughs> 자운드! 그러면 자운드 여기까지 봤으니까 우리 샌디리앙 안 볼 수 없죠. 짠! 이번에는 이렇게 하늘색 박스입니다. 이거 열어보면 이렇게 정말 특별할 거 없이 들어있네요. <laughs> 박스가 이쁜데? 하늘색? 리미티드 에디션. 요거는 오! 여기도 써있네. 이렇게 리미티드 에디션. 이게 딱 적혀 있어요, 여기. 얘는 XT6 모델이지만 Expanse 모델이고요. 우리가 살로몬을 사는 이유 중에 신발끈 처리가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면이 무시를 못할 텐데 얘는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shoelace가 껴져 있고요. 이게 신발끈 특성상 이게 좀 잘 풀린다고 해야 되나? 색깔 봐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발볼이 살로몬 자체가 넓게 나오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최소 5업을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얘는 XT6보다도 발볼이 좁게 나오는 모델이라고 하거든요. 윙스 2는. 얘도 5업 정도 하시는 게 아마 괜찮을 거예요. 약간 나는 살로몬이 얇고 긴 면에서 맥스플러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신어본 분들한테 얘기를 여쭤봤는데 얘도 발볼은 얇고 길이는 또 그냥 정 사이즈로 나온다고 하셔서 신을 때 발볼러들은 약간 이슈가 있을 수 있겠다 싶어요. 사이즈를 넉넉하게 하심이. 근데 또 발볼이 좁기 때문에 발이 더 길어 보이는 그런 애로사항이 또 있긴 있거든요. 타협을 잘 하시길. <laughs> 저는 이번에 일본 갈 때 살로몬 RX를 신고 갔거든요. 근데 그거를 딱 신었을 때 편한데 요 살로몬 자체가 좀 바닥이 딱딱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젤 쿠션이 있는 깔창으로 바꿨더니 진짜 너무 편했거든요. 근데 나처럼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은 신발은 아니다. 만약에 살로몬을 신고 싶은데 푹신푹신한 걸 좋아한다 하면은 저는 깔창을 좀 딴 걸로 바꿔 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이 신발 만든 사람들은 나 같은 애들 진짜 싫어하겠지? <laughs> 의도가 다 있는 건데. 신발이 가벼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 자, 이제 얘도 좀 컬러를 뜯어보자면 이게 전체적으로 라벤더 핑크 정도의 핑크가 포인트 컬러로 들어갔고 거기에 이렇게 그린 조합. 너무 예쁜데? 핑초는 약간 사랑이랄까? 핑초에다가 이 블랙이 살짝 이렇게 시크하게 들어가준 게 그 유치하지 않은 그 너무 세련됐어요. 핑크에 막 이렇게 넣으면은 촌스러워질 수 있는데 정말 너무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샌디리앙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보통 콜라보도 이렇게 잘 안 써주는데 샌디리앙은 이렇게 들어갔네요. 얘는 봐봐. 자운드는 성의가 없어. 윙스2 이렇게 딱 적혀 있고 얘는 그래도 신경 쓴 샌디리앙 이렇게 딱. 이것만 해도 얘가 지금 가격이 되게 비싸거든요. 얘를 사는 게 얘를 사는 것보다 약간 돈값을 한다 느낌? 너무 신발이 지금 취향이 많이 갈릴 컬러의 두 개여서 진짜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살로몬은 진짜 이번에 신어보니까 신발이 괜찮더라고. 자, outsole도 보시면 약간 차이가 있네요. 네, 요거는 약간 V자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면 얘는 좀 길쭉한 직사각형 사다리꼴 그런 모양으로 들어갔고, 뭐가 더 접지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거기서 거기겠지 뭐. 좋다면 얘가 좀 더 좋겠지. 얘가 6만 원 정도 비싸니까. 차이가 있다면 뒤에 요 신고 벗을 때 이 편한 요 고리가 얘는 있고 얘는 없네요. 있는 게 이쁜데. 요것도 색깔 진짜 신경 썼다. 초록색에 요 실 스티치 색깔도 핑크, 라벤더 핑크 색깔로 들어갔어요. 인솔도 한번 볼까요? 인솔이 되게 귀엽다. 꽃 모양이. 이것만 봐도 알 것 같아. 여기 얼마나 귀여운 브랜드고 디테일한 브랜드인지 알 것 같아. 이거는 하나 갖고 싶은데 가격 한번 볼까요? 쓱? 매물은 많은데 제 사이즈 240을 산다면 77만 7천 원? 이거 한 살라면은 여자 사이즈는 한 80만 원 줘야 되는 것 같아요. 남자 사이즈는 5, 60만 원? 비싼데? 난 못 사겠어. <laughs> 아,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쁘긴 해. 이거 하나 있으면은 이쪽 계열의 이 컬러 계열에서는 졸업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예쁜 컬러여서 진짜 큰 맘 먹고 지를 수는 있겠다. 하지만 얘는 좀 생각을 해볼 것 같아. 보통 내가 이쯤 되면 뇌이징이 돼야 되는데 얘는 아직 어렵네. 흰파가 그렇게 뭐 되게 조합이 흔치 않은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아더에러 콜라보인 줄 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얘는 누가 봐도 샌디리앙이거든. 디자인만 봐도 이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지 알 것 같은 뭔가 느껴지는 그런 거랄까? 뭐가 느껴지세요? 자운드가 어떤 브랜드일 것 같아? 그러면 오늘 승은 <laughs> 샌디리앙! 성공적인 콜라보의 그 표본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 너무 좋은 계기로 살로몬과 협업한 샌디리앙이라는 브랜드를 알아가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그게 오늘 남는 장사인데? 갑자기 그 자운드 우리 국내 처음 이렇게 리뷰한다고 되게 들떠 있었는데 갑자기 얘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laughs> 느낌이네요. 아무튼 오늘 리뷰 여기까지. 제가 오늘 신어보진 못해요. 이 귀한 거라. 아무튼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